탐진강 줄기를 따라 이어지는 장흥. 장흥은 문림의향의 고을로 칭송받으며 수많은 문인과 의병을 배출한 곳입니다. 효와 충, 절의 정신을 실천하며 학문을 연마한 덕분에 장흥은 아름다운 정자가 많기로도 유명합니다. 강변 아름다운 풍경을 품은 여덟 정자를 따라 옛 문인들과 의인들의 삶을 더듬어 봅니다. 전라남도 장흥군 부산면 부춘리에 위치한 부춘정. 부춘정은 수려한 탐진강이 내려다 보이는 마을 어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1598년 임진왜란 의병장 문희계가 벼슬에서 물러나 말년을 보내기 위해 지어졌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문희계는 부춘정을 지어 매일 임금이 있는 북쪽을 향해 절을 올린 것으로 전해집니다. 그래서 부춘정은 충절을 상징합니다. 부춘정은 수양버들나무와 물푸레 나무들이 숲을 이루고 있어 부춘정원림이라고도 불리며 그 아름다움을 인정받아 전라남도 기념물로 지정됐습니다. 유유히 흐르는 강물도 쉬어가는 곳 부춘정입니다. 탐진강 지류인 호계천변 언덕 위 숲에 숨어있는 동백정입니다. 동백정은 탐진강변 정자 가운데 가장 오랜 역사를 지니고 있습니다. 수양대군이 단종 왕위를 빼앗느라 나라가 혼란스럽던 시절, 의정부 좌찬성을 지낸 청주 김씨 김린이 세조의 왕위 찬탈 직후 낙향해 1458년 처음 지었습니다.
김린 선생의 절의와 유연한 심성을 느낄 수 있는 이곳은 김린 선생이 심은 동백나무가 울창해 동백정이라 이름 붙였다 합니다. 주민들 대동계 모임 장소로도 쓰인 동백정은 정월 대보름엔 별신제를 모시며 현재까지도 마을의 대소사를 함께하는 소중한 공간입니다. 뒤로 설암산이 둘러있고 앞으로는 강물이 흐르는 경관을 이용해 들어선 사인정. 세조의 왕위 찬탈을 위한 계유정난 이후 두 임금을 섬기지 않겠다는 불사이군의 충절을 다짐했던 김필 선생. 사인정은 김필 선생의 충절 정신이 깃든 곳입니다. 이곳에는 김필 선생이 세종대왕을 모실 때 세종대왕과 나눴던 대화를 시 문구로 만들어 현판되어 있습니다. 김필 선생의 충절의 정신을 배우고 익히기 위해 여전히 많은 후손들이 찾는 곳 사인정입니다. 탐진강변 언덕에 자리한 경호정. 경호정은 호수가 거울같이 맑다 하여 붙여진 이름입니다. 원래 이곳은 임진왜란 이후 우남 위덕관 선생이 정착했던 곳이지만 1964년도 회은 위원량 선생이 거처하던 송암정자를 문중에 기증하면서 이곳으로 옮겨졌습니다.
정자가 있는 기동마을은 장흥 위씨의 집성촌으로 경호정은 학문을 교류했던 장소로 활용되었습니다. 현재 대학 교수나 교단에서는 많은 후인들이 근무하고 있어서 이곳은 박사마을이라고도 불립니다. 전라남도 장흥군 유치면 송정리에 위치한 영귀정은 1923년 복재 위계민 선비가 봉명산 자락에 세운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원래 정자는 다른 곳에 있었지만 장흥댐 건설로 마을이 수몰되면서 2004년도에 이곳으로 이건되었습니다. 영귀정의 정자 이름은 을플영, 돌아갈 귀. 시구절을 읊조리며 하늘이 준 본성의 마음으로 돌아오라는 도교와 유교, 동학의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용호정은 탐진강 중류 용소 위에 지어졌습니다. 바로 앞 10m 절벽에 흐르고 있는 용소와 20여 종의 나무들로 우거져 있는 아름다운 풍광이 일품입니다. 용호정은 낭주 최씨 가문의 효심을 토대로 1828년에 지어졌습니다. 용호정은 할아버지, 아버지, 아들의 3대 효심이 담긴 정자입니다.
이곳은 아름다운 풍광에 취해 시를 완성시켜가는 곳으로도 잘 알려진 독취정입니다. 홀로 독, 취할 취, 자연의 풍경에 홀로 취한다는 의미의 정자 독취정은 1938년 김병용 씨가 정자를 지어놓고 이곳 풍광을 즐기면서 공부를 했다고 전해집니다. 아름다운 풍경을 눈에 담으며 학문을 연마했던 품격 높은 선비 정신이 그대로 느껴지는 곳, 장흥의 여덟 정자입니다.